무시하기 보내기 링크. 국산 통모짜렐라 치즈 사용 수용량 간편식으로 1인 가구 공략. 서울우유협동조합 서울 브리또관 치폴레 치킨 치즈불고기 2종 서울우유협동조합 제공 뉴스 1. 서울 뉴스 1 이슬 기자. 서울우유협동조합은 국산 통모짜렐라 치즈와 풍성한 토핑을 더한 서울 브리또관 2종을 출시했다고 5일 밝혔다. 브리또는 밀가루 반죽을 얇게 펴서 구운 또띠아 위에 밥이나 고기와 채소 등 각종 재료를 넣고 접어서 구워 먹는 멕시코의 전통 음식이다. 서울 브리또관은 기존 멕시코 전통 음식을 국내 소비자 입맛에 맞춰 한류풍으로 재해석한 제품으로 1인 가구와 MZ세대 밀레니얼 Z세대 공략에 나설 계획이다. 이번 신제품은 서울 브리또관 치폴레 치킨과 치즈불고기 총 두 가지 맛으로 구성했다. 치폴레 치킨은 닭가슴살에 할라피뇨 페퍼를 이용한 치폴레 소스를 곁들여 매콤한 맛을 냈다. 치즈불고기는 짭조름하고 달콤한 돼지갈비에 숯불 풍미를 더해 한국적인 맛을 느낄 수 있다. 두 제품 모두 서울우유의 국산 통모짜렐라 치즈를 사용해 진한 치즈 풍미를 더했다. 이성화 서울우유협동조합 디저트 브랜드 팀장은 최근 코로나19 영향으로 가정간 편식 HMR 수요가 크게 증가함에 따라 신제품을 출시하게 됐다며 소포장 제품으로 언제 즐길 수 있어. 이성화 서울우유협동조합 디저트 브랜드 팀장은 최근 코로나19 영향으로 가정간 편식 HMR 수요가 크게 증가함에 따라 신제품을 출시하게 됐다며 소포장 제품으로 언제 어디서든 가볍게 즐길 수 있어 간편하게 든든한 한 끼를 챙길 수 있다고 말했다. 빈줄 이리슬 기자 B3 뉴스 1 KR.